넘어가, 넘어가, 제발 넘어가, 제발 넘어가! 아씨!
그 룰렛을 돌린 지 어느덧 세 달이 지났고 저는 삼월 일일까지 Menace와 네트워크를 깨야 하는 상황입니다. 네트워크까지는 어찌어찌 깰 수 있겠는데 Menace는 솔직히 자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Menace를 미루고 네트워크 다음 익대를 시크릿 프로젝트로 기획하여 이벤트를 열기로 결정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에게 양해를 구하고자 협상 테이블을 열었고 보상을 크게 늘리는 조건으로 많은 분들과 극적인 합의를 이끌어내어 이벤트를 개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난번 Eyes in the Water 맞추기 이벤트처럼 저의 다다음 demon을 맞추면 됩니다. 범위는 Menace를 제외한 메인 리스트 십오 위에서 칠십오 위까지입니다. 맵을 유추할 수 있도록 힌트 세 개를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것의 큐알코드를 열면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문제를 풀면 각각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힌트들을 잘 활용하면 정답을 더 쉽게 맞추실 수 있습니다. 정답 수정은 불가능하니 신중하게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정답을 맞추신 분들에서 추첨을 통해 열 명에게 사이보그 세트를 지급할 예정입니다. 또한 제가 삼월 일일까지 두 맵을 깨지 못한다면 총 열다섯 개의 사이보그 세트를 뿌릴 것입니다. 그럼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행운을 빌겠습니다.